아, 그럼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시작합니다.
4강 1차전 네 번째 경기 1라운드 또다시 탁구장에서 펼쳐지네요.
시작부터 흥미진진한 맵이 이렇게 또 시작됐죠.
네, 그래서 이 맵에서는 아까 레드팀이 이겼거든요.
폭이, 와, 야, 폭탄이 몇 개야? 야, 한 명 폭방 있어.
어우, 저거는 세계 4차 대전 열려도 될 것도 무방한 그런 효과였는데요.
야, 폭방 있어도 되는 거야?
폭방은 마리드가 있잖아요.
아, 빨강팀 하나가 말이 돼요?
정신 차리세요. 폭방이 있으면 마리드죠.
그렇구나.
아니, 그 해설을 하시는 분이 그렇게 그렇구나라고 하시면 안 돼요.
아니, 펫 금지 아니었어? 아, 근데 폭방이 있길래 막 말이든가.
아니, 그 패치 금지니까 당연히 폭방이 없죠. 마리드만 폭방이 있죠.
그렇네요. 죄송합니다. 집중하겠습니다.
에, 나중에 사과문 올리세요.
아, 네, 팡택 사건 지금 헌납하고 이렇게 또 빨강팀 이 맵만 나오면은 그냥 빨강팀이 주구장창 승리를 하고 있거든요. 팡 하나 더 먹고 죽으면 파이널이 이득입니다. 아, 버블을 묵혀두고 하나를 더 찾아서 뛰어내려가고 있는데 삭제님은 대체 탄이 몇 개길래 막 또 이걸 팡샷이?
아우, 다 팡해버렸습니다. 예?
이걸 팡샷이? 머큐리가?
아, 날개를 달았어요.
아, 지금 이거 블루팀이 머큐리 캐리로 10점 차이로 이기게 되면 똥쟁이라고 한 말 취소하겠습니다.
네,
아, 네. 말이 끝나기 무섭게 잘렸죠. 과연 똥쟁이 타이틀을 갖고 갈 수 있을 것인지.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밀어내는 레드팀이고요. 또다시 밀어야 되는 블루팀입니다.
이 맵은 4점 주고 4점 뺏기고 4점 주고 4점 뺏기고 어떻게 3점을 뺏기느냐가 이게 중점입니다. 3점을 뺏겼죠. 3점을.
자, 1점 뺏겼습니다.
1점 차로,
지금 블루팀.
1점 차로 빨강팀이 웃으고 있는 상태에서 머큐리가 과연 똥쟁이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인지
아이, 그 너무 선수 한번 집중하시는 거 아닙니까?
궁금하잖아요. 똥 싸러 갔다 왔는데.
<laughs> 아, 좀 이거 약간
똥 싸러 간다고 우리 5분이나 기다리게 했으면 그만한 대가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편파해설 느낌인데요?
마음을 편하게 비우고 왔으면 점수를 내야 되는 것만 남은 건데.
마음 대신 속을
아! 계속 1점 차이가 아쉬워요.
예, 지금 1점 하나 빼고는 계속해서 또 밀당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 번 더 지금 블루팀 밀어야 될 차례 아니었나요?
아, 지금 채팅창에 명호님은 왜 안 나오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네, 명호님은 지금 이거 리그 돈도 안 준다고 하면서 저희한테 신경도 안 하셨습니다.
아니지. 아, 리그를 지금 너무 날로 먹는 게 아니고 지금 <laughs> 발언이 좀 너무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애초에 이 리그를 여는 스태프들 자체가 이 리그를 말아먹으려고 저를 돈도 안 주고 섭외를 했거든요. 저는 항상 한 만큼의 돈을 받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버파존에다가 만화 올리면 돈 준다고 했던 거 아직도 월급이 지급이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저 지금 붉은 띠 둘러매고 투장을 해도 모자라는 상황이에요.
아니, 여기는 폭로를 하시는 게 아니고 지금 이거 경기를 중계를 하셔야 돼요.
어차피 녹화 중이니까 지금 할 말 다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편집하시면 안 돼요. 어차피 지금 스태프들 저희한테 다 맡겨놓고 방송도 안 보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 아 지훈아 그만 얘기해 하면서 지금 댓글 올라왔어야 되는데 안 올랐단 말이죠.
자, 이제 지금 블루팀이 지금 그래도 2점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역전을 했습니다.
아 이걸 스노우가? 이걸 스노우 샷건이?
자, 여기도 지금 샷건이!
스노우 샷건이?
어우! 그렇지만 그래도 잡히긴 잡히네요.
제가 상당히 머큐리에만 집중을 했더니 알펜 샷건도 상당히 무기를 하고 있었어요.
네. 자, 지금 이게 마지막 기회네요, 레드팀.
오.
이걸 밀어야지 2점 차이!
아니 설마! 아니 설마! 여기서 이렇게 잘리게 되면 아 도둑이 help를 안 하죠. help 너무 늦게 했어요.
2점 차이인데 이걸 여기서 레드팀, 3점 차이 이거 벌어지는데요.
아 이걸 도둑. 아
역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게임이 아쉬운 나머지 맥스님의 공중제비를 돌고 있습니다.
네.
아
자, 네 번째 1라운드 경기. 4경기 1라운드. 28대 25로 블루팀이 1승 가져갑니다.
1경기 4라운드를 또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버퍼존 리그는 썬팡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블루팀이 지금 1점 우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앞자리를 잡았다는 거는 이번 기회에 너희를 좋겠다 이런 뜻밖에 안 되거든요.
예, 자신감이 있는 거죠, 지금 포지션은.
머큐리가 이제 속도 가볍겠다, 마음껏 달려보겠다 이런 뜻입니다. 아 스나가 바로 잘리면은 좀 마음이 아프죠. 네, 총알 낭비. 장전하는 동안 들어오면 이제 게임 끝나죠.
지금 계속 제가 치고 들어갈 틈이 없어요. 왜 이렇게 랩하세요?
죄송합니다.
예, 좀 같이 좀 말합시다. 제가 좀 무안해지잖아요.
저도 빨리 하고 집에 가고 싶어서 그래요.
<laughs> 그렇다 게임 시간이 저렇게 빠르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화면이 가려지죠? 저 뭐야 저거.
저거 왜 넣었을까요?
관중의 난입으로 인해 화면이 안 보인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죄송드립니다.
삭제 잘렸다.
지금, 잘렸네. 폭탄 들어가죠?
지금 들어와서 게임을 미는 바로
지금 다 누웠습니다. 아!
설마 여기서 삭제를 살린다면? 아이, 치고 들어오죠 또.
네. 깔끔하게 밀어냈습니다, 블루팀.
블루팀 지금 집 가서 이불 깔고 달라고 지금 막 도망가고 있습니다.
그래, 도망가는 와중에 잡히는 모습 보여주네요. 한 번 더.
체력이 매섭죠.
저 바로 폭탄 던지고 들어가나요? 아, 그건 아니네요.
아마 동점이라도 만들어 볼까 하고 한 15초쯤에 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 아, 폭탄 이게 뭐죠?
아, 폭탄 실수가 좀 약간 나긴 하는데 뭐 <coughs> 이런 것도 실수로 날 수 있기는 있죠. 사람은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겠습니까?
완벽하지 못하면 우승을 못하는 겁니다. 2등은 아무도 주지 않아요, 여러분.
예, 발신이는 완벽하지 못하셔가지고 버파를 접으셨답니다.
네.
예.
왜 아픈 기억을 그렇게 꼭 끄집어내세요? 드실래?
<laughs> 아니, 중계 중입니다.
이따 끝나고 오자.
왜 그러세요?
<laughs>
아, 평정님 이러셨나요? 제 여보세요?
하기 싫어. <laughs> 아, 지금!
아, 지금 블루팀 오히려 역으로 나가려고, 야, 버블을 좀 많이 하고 있죠?
네.
아, 근데 왼쪽에서.
네. 아, 롤이 기가 막히게 치고 나가지만 바로 뛰습니다, 또. 여기서 잘리고,
예, 지금 미는 것 같습니다. 레드팀 1점 더 먹고 2점 더 먹고 4점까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1점 차이로 아쉽게 또 레드팀 입장에서는 밀어야 되는 상황이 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블루팀 엣지가 한번 폭탄을 갈았기 때문에 상당히 위협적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또 앞에서 지금 삭제 선수가, 아, 잡히고 마네요.
아직 알팩 샷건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는 것 같네요. 알팩 샷건 폭탄한데 맞았고.
자, 지금 삭제 선수가 아까 일부러 죽은 모습이죠?
진짜요?
<laughs> 진짜, 아니, 안 보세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고 몰랐어요.
아, 이거 왜 그러세요?
저는 일부러 죽은 게 아니라 진짜 죽은 걸로 알거든요.
<laughs>
아, 여기서 라이벌 발견하고 죽겠다.
아, 그러니까 저기 이유가,
우린 폭탄 가겠다 이겁니까? 어차피 이 차이 만만하다?
네, 그 아까 팀원들이 뒤쪽에 다 있었는데 혼자 앞으로 가서 그냥 죽어버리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렇다면 일부러 죽은 거겠죠.
네, 에띠가 한번 폭발을 했으니까 과연 폭주팡이 나올지, 과연 그럴 리는 없겠지만 폭발을 시키 들어가는 일은 안 없겠지만 제발
네, 저거 지금 약간 모여있는 느낌인데 지금 자, 폭탄 들어갑니다. 지금 아, 앞에서 한번 잘라주고.
나 이거 무슨 싸움을 해보겠습니다. 아무나 이겨라!
지금, 아, 슈퍼팡이 지금 두 명이나 났어요.
아, 블루팀이 압도적으로! 뭐야, 나 왜 18대 6으로 또?
아, 저 18대 6 아니에요.
여러분 방송 그런데요. 10대 6이네.
10대 6이에요.
오, 말도 안 돼. 오! 야! 똥쟁이! 똥 싸고 오더니 뭔가 해냈네.
아니, 저기요.
아, 여러분, 썬팡님의 기관지가 안 좋은 점 죄송합니다.
아니, 제 4경기 2라운드 제 포에버 팀이 이기게, 아니, 포에버 팀이 이기게 되면서,
지금 1대 0 상황이죠.
예, 1대0 상황이 <laughs> 벌쳐지고 있네요.